사티어의 의사소통 유형 일. 자기비하형 다 내 잘못이야. 가족치료학자 버지니아 사티어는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을 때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하는 의사소통의 방식을 다섯 가지로 구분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바로 자기비하형 또는 회유형입니다. 자기비하형은 이런 특징을 가집니다. 일. 항상 자신을 탓하고 책임을 떠안습니다. 이. 상대의 기분을 지나치게 배려하고 갈등을 피하려 합니다. 삼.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가 입에 붙어 있습니다. 사. 감정 표현은 억제되고 표정은 위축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남편이 말합니다. 당신은 왜 맨날 구질구질하게 하고 있어? 누구처럼 화장이라도 좀 하고 단정하게 하면 좋잖아. 이때 자기비하형의 반응은 그러게 내가 보기에 좀 그렇지? 시간 없다는 핑계로 신경을 못 썼네. 미안해 라고 합니다. 사실 아침부터 시장 보고 손주 돌보고 집안일에 하루가 어떻게 갔는지도 모르는데 내가 너무 게을러서 그랬다고 스스로를 탓합니다. 아침에 늦잠을 자서 시험에 늦은 자녀가 말합니다. 엄마, 안 깨우면 어떡해? 엄마 때문에 나 시험 망쳤잖아. 자기비하형은 아이고 어쩌니 엄마가 어떻게든 깨웠어야 했는데. 미안해. 이런 방식이 겉보기엔 갈등을 줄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자존감을 깎아먹습니다. 내 감정은 점점 무시되고 상대방은 점점 더 일방적인 방식에 익숙해지게 되죠. 그럼 어떻게 바꿔야 할까요? 사티어는 일치형 소통을 권합니다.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서도 상대의 입장을 존중하는 방식이죠. 예를 들어 이렇게 바꿔볼 수 있어요. 오늘 반찬 마음에 안 들었구나. 나도 하루 종일 바빠서 정성껏 못해서 아쉬워. 그 말 들으니 나는 좀 속상해. 내 마음도 알아줬으면 좋겠어. 자기비하형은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 너무 착한 사람이죠. 너무 참아온 사람이고 너무 조심해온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자신의 감정도 존중하는 말하기로 한 걸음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말하기에는 힘의 균형이 필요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